진겟타 블랙? 아, 생놀이겠네. 어? 어? 와, 아씨, 얼마죠? 위키, 위키.
어이, 뭐야.
아, 위키피규어의 스카이러너입니다. 피규어 저널리스트 위키피규어입니다. 열혈 슈퍼로봇의 대명사 겟타로보. 특히 고전 겟타로보의 구수한 맛과 더불어 진겟타 세계 최후의 날을 비롯한 이천 년대 작품들로 인해 다양한 베리에이션으로 계속해서 피규어 상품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중 주인공인 게타로보에 버금갈 정도의 인기를 누리면서 각종 비디오 게임에서도 서브 mecha로 등장하는 로봇이 있으니 텍사스맵이 아니라 바로 애니메이션 진겟타 세계 최후의 날에서 충격적인 등장을 보여주었던 블랙게타입니다. 설정상 그 월면기지에 방치되어 있던 구형 게타로보 원을 주인공인 나가레 료마가 수리 개조하면서 저 게타 드래곤을 넘어설 정도의 강력함을 손에 넣었던 로봇이죠. 또 극중에서 이 료마의 모습을 그대로 반영한 것인지 이 게타 윙에다가 머플러 디자인까지 붙게 됐고요. 양손에 스파이크 무장, 왼팔에 달린 커다란 커터 등 격투전에 특화된 로봇, 또 이 부분에 달린 이 보강 마스크로 코로나를 완벽하게 가다할 뿐만 아니라 에? 무엇보다도 자비란 없다. 우물쭈물 빌빌대던 진게타를 도와준 수수께끼의 과격한 도우미 라는 포지션으로 굉장한 박력의 액션을 선보이며 인기 로봇이 되었습니다. 그 덕분에 여러 번 여러 회사들을 통해 제품화가 되기도 했죠. 그런데 이 블랙게타의 컨셉을 게타로보 원이 아니라 인기 기체인 진게타 원에 도입해 새롭게 상품화하고 있는 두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묘하게도 우연인가 짠 건가 산업스파인가? 같은 시기 같은 컨셉의 신작을 다른 회사에서 서로 공개하고 있는 두 제품. 로봇 피규어의 더러움, 웨더링의 황제, 쓰리제로의 진겟타 원 쓰리제로 redesign 블랙 버전, 그리고 로봇 피규어의 혁명가 CCS 토이즈 진겟타 로보 원 리미티드 에디션, 이 바로 그 두 제품들입니다. 자, 일단 잠깐 이 블랙 진겟타, 사실 이미 이전 아트스톰이나 센티넬, 이에스 합금 등을 통해서 제품화가 되기도 했었고요. 애니메이션 게타로보 아크에서도 본래 블랙 게타와 동일하게 조력자 포지션으로 검은색의 진겟타, 진겟타 타라쿠가 등장했던 바 있습니다. 그래서 당장 진겟타 블랙 버전을 갖고 싶다고 하면은 이미 선택지가 있긴 있지만요. 언제나 신상은 끌리는 법이죠. 새로운 두 제품 살펴보면서 그래서 결국 승자는 누구일까? 나는 무엇을 골라야 할까? 어디 한번 위키피규어 뽐뿌왕 프리뷰를 통해 낱낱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목의 CCS 토이즈 진겟타. 기본적으로는 전작 오리지널 레드 버전의 진게타와 동일한 소체로 둘 모두 진겟타 로보 세계 최후의 날 버전으로 표기를 하고 있습니다. 색감은 메탈릭한 블랙과 gunmetal스러운 컬러를 조합하고 있는데요. 이게 외형의 각을 더 잘 보이게 해줘서 오히려 오리지널 버전보다 이 특유의 각진 조형미를 좀 더 체감할 수 있게 되고 있어요. 관절과 귀 부분을 제외하면은 오리지널과 컬러는 모두 다르고요. 특히 화이트 파트가 아예 배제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 클리어 부분도 보시면 역시 그 푸른기가 좀 줄어들고 그린에 가까운 컬러가 되고 있죠. 조형적으로 새로운 해석이 들어간 것은 헤드입니다. 블랙겟타 특유의 마스크가 더해졌고요. 또 역시 블랙겟타 특유의 노란 눈을 둘러싼 피눈물 표현까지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블랙게타의 아이덴티티인 머플러가 조형으로 들어있는데요. 세 개의 별도 파츠를 결합해서 이 얼굴 주위에서 겉은 검고 속은 또 붉게 마치 타오르는 듯한 매력적인 연출을 더함으로써 기존 제품과는 꽤나 다른 새로운 인상을 만들고 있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제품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이 다양한 무장입니다. 그 중에서도 토마호크죠. 블랙게타 원을 오마주하고 있는 이 양손의 두 토마호크는요, 두툼한 느낌으로 이 본체나 허벅지처럼 두껍게 도리깨 수준의 볼륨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실제로 날을 제외하고 둔기처럼 휘두른다거나 날을 양쪽으로 덧붙여서 더블 토마호크를 연출할 수도 있습니다. 또 비디오 게임 갓 오브 워의 주인공처럼 사슬 도끼로 쓸 수도 있죠. 여기에 더해서 나이프, 리볼버, 또 게타 원에서 가져온 듯한 두 종류의 길고 짧은 머신 건, 또 아, 이게 센스가 참 좋다. 주먹의 스파이크 대신에 팔뚝에 이렇게 스파이크 블레이드를 달아줄 수 있는데요. 더 센스가 빛나는 건 딱 그 원작의 오리지널 블랙 게타처럼 왼팔의 블레이드만 큽니다. 아, 진짜 뭘 안다니까. 전체적으로 기존의 레드 버전도 그랬지만 센티넬 진게타를 어느 정도 의식한 것 같은 두툼한 프로포션과 머플러라는 구성. 하지만 그것에 좀 더 디테일과 멋을 더했습니다. 특히 머플러는 훨씬 커지면서 아트스톰 이엑스하급 느낌도 좀 들어요. 아, 진짜 CCS 토이즈는 멋을 아는 회사다 라는 걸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특히 원작에 대한 예우, 오마주가 담겨있는 이 풍부한 구성이 참 매력적이죠. 위키피규어 뽐뿌지수는 그래서 무려 십 점 만점에 팔 점. 자, 반면 쓰리제로 삼형사 진겟타. CCS 토이즈와 달리 화이트 부분은 손대지 않았고요. 이 레드 부분만 블랙톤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린 클리어 파츠와 라인 부분도 거의 같고요. 귀나 어깨 이런 쪽의 금색 부분도 동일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컬러는 재탕이 좀 더 많다는 거죠. 이 클리어 날개 파츠는 보라색에서 그린 톤으로 바뀌었고요. 특이하게 기존의 레드 버전은 원작을 진겟타 세계 최후의 날로 표기를 했는데 이번에 블랙 버전은 원작판 진겟타 로보 코믹스를 기반으로 redesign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거의 같잖아.
당연히 최대 특징은 역시 쓰리제로 특유의 그 예전 애슐리우드 로봇 시절부터 잘 다져진 웨더링 효과가 마찬가지로 잘 담겨있다는 게 포인트고요. 특유의 늘씬한 프로포션 역시 고스란히 유지되고 있습니다. 블랙겟타 특유의 머플러는 여기서는 조형이 아니라 진짜 천으로 표현하고 있는데요. 위로 이렇게 솟고 연출하는 걸 보면은 철사를 안에 심어서 이걸 연출하는 걸 텐데 분위기는 나쁘지 않습니다. 이것만 보면 좋았을 것 같기도 해요. 다만 개인적으로는 로봇물에 이렇게 실제 천을 쓰는 건 그렇게 좋아하지 않고요. 좀 질감 때문에 이질감이 생기니까. 그리고 이거 왜? 왜? 헤드를 왜 딱 가려놨어? 이게 이렇게 턱을 가리고 있다 보니까 이 제품도 마스크를 쓴 건가 아닌가를 확인하기가 어려워요. 뭐 이거는 추가 공개를 좀 더 기다려 봐야겠습니다. 일단 눈에는 피눈물까지 담겨 있고요. 그리고 무장은 손 여섯 개의 거대한 낫, 도끼. 똑같네. 전체적으로 CCS 토이즈에 비해서 새로운 무언가가 많지 않습니다. 물론 컬러 변경과 머플러 이것만으로도 아 이게 뭐라고 또 이렇게 보니까 멋져 보이냐 라는 느낌이 있긴 있는데요. 문제는 CCS 토이즈가 바로 이어서 카운터를 쳤다는 점이죠. 그렇다 보니 구성도 비교되어 보이고 또 해석에 있어서도 그 블랙겟타 원래의 특징들은 그렇게 많이 감안되진 않은, 그래서 더더욱 소극적인 컬러 베리에이션으로만 보이는, 특히 이렇게 화이트를 그대로 둔 점이 좀 더 아쉬워요. 하지만 물론 CCS 토이즈보다도 더 저렴한 가격은 장점이겠죠. 위키피규어 뽐뿌 지수는 십 점 만점에 사 점. 그런 거로 결론 내자면요. 자, 스스로 생각해보세요. 육덕 취향이라면 CCS 토이즈, slender 취향이라면 쓰리제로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둘 다 좋다면 둘 다 사야죠 뭐. 자, 그리고 남들 이제 블랙 버전까지 나오고 있는데 반다이 초원도 있고 메탈 빌드도 있고, 아 빨리 내야지. 피규어 저널리스트 위키피규어였습니다. 위키 위키 구독, 좋아요, 알림.
Go go go!